자, 2015학년도 9월 18번 문제를 봅시다. 지금 일단은 여전히 개수가 가려져 있을 거고, 기본적으로 계속 가려져 있네요. 그쵸? 개수가 가려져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질량과 부피를 줬으니까 이거는 몰수를 써야 되는 문제일 것 같네요. 그쵸? 여기 질량도 주고 부피도 썼으니까. 그 다음에 아마도 분자량을 물어볼 것 같은데 역시나 물어보죠. 자, 구해봅시다. 일단은 11.2리터니까 지금 1몰의 부피가 22.4라고 줬으니까 얘는 0.5몰이겠네요. 2분의 1몰이겠네요. 얘도 2분의 1몰이고, 16.8리터는 몇 몰? 4분의 3몰이고 22.4는 1몰이겠죠. 그쵸? 자, 첫 번째 실험부터 해봅시다. 첫 번째 실험, 지금 x가 2분의 1몰 있고 y는 얼마인지 모르고, 근데 한계 반응물이 얼마다? X가라고 지금 여기 나와 있죠. 그럼 얘가 2분의 1만큼 빠지겠죠. 그러면은 얘는 1만큼 빠질 거고 얘는 2분의 1 A만큼 생성이 되겠죠. 그쵸? 그러면은 이건 2분의 A라고 하면 될 거고, 자, 여기는 얼마가 있는지 모르지만 이거를 뭐 X라고 잡아봅시다. 그러면은 x-1만큼 있겠죠. 자, 근데 이거 두 개를 합쳤을 때 얼마가 나와야 된다? 4분의 3이 나와야 되죠. 그렇죠? 그래서 A는 만약에 2가 들어가요. 어떻게 되고? 이 값이 1이 돼버리니까 모순이 생겨버리죠. 그래서 A는 무조건 얼마다? A는 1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쵸? A가 1이니까, 자, A가 다시 정리하면 A가 1인 걸 알 수 있네요. 그럼 얘는 2분의 1몰만큼 생성될 거고, 그러면은 여기가 몇 몰이 돼야 된다? 4분의 1몰이 돼야 되니까 X값은 얼마다? 4분의 5몰만큼 있으면 되겠네요. 그래서 V1은 4분의 5 곱하기 22.4를 하면 구할 수가 있겠죠. 그쵸? 일단은 A는 1이다. 기억은 맞고, 니은은 구해봅시다. 자, 두 번째 실험 보면 이번에는 얘가 2분의 1만큼 있대요. 그러면은 이제 개수 알았으니까 아까 1이라는 거 알았죠? 그러면은 한계 반응물이 이번에는 Y니까, 자, Y가 한계 반응물 때 얘는 4분의 1몰만큼 빠지고 얘는 4분의 1만큼 생기겠죠. 그쵸? 4분의 1인데 얘가 얼마인지 모르는데 이거 더했을 때 얼마? 1이 돼야 되니까 여긴 얼마다? 4분의 3이 들어오면 되겠죠. 그러면은 X는 처음에 1몰이 있었다는 거고, 그래서 V2는 22.4이다. 그쵸? 니은도 맞는 얘기고, 디귿 봅시다. A의 분자량은 46이다. 자, A의 분자량을 구해봅시다. 이제 지금 X2의 분자량 구해보면 이게 지금 몇 그램? 21g이니까 X2의 분자량은 얼마다? 28임을 알 수 있죠. 그쵸? 이게 4분의 3몰이니까. 그 다음에 Y의 분자량 아까 4분의 1g이 4분의 1몰이 몇 g이었어요? 0.5몰이니까 Y의 질량은 얼마다? 2라는 걸 알 수 있죠. 그쵸? 그래서 질량 보존 법칙으로 B, C의, C가 아니라 A의 분자량을 구해보면은, 자, 뭐 이렇게 되고 28이고 그 다음에 y가 두 개씩 반응하니까 2 곱하기 2 하면 얘를 나누면 얼마가 된다? 아, 2가 아니네요. 계수가 아까 1이었으니까 이 값 그대로 쓰면 되겠죠. 그래서 A의 분자량 얼마다? 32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래서 디귿은 틀렸고 답은 기역, 니은 3번이겠죠. 그렇죠?